오, 이건 뭐야? 이야, 아주 다양한 곤충 표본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우와, 멋있다. 과연 어느 나라의 곤충 표본일까요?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우, 손 살짝 얹어주세요. 손 크기 가늠하게. 아이고, 아이고, 진짜 손바닥만한, 딱 손바닥만 하네요. 그런 이엠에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하하, 이거 뭐야. 어쨌든 곤충 표본이 들어있는 건 확실합니다. 만천에 올 것은 곤충 표본밖에 없기 때문에요. 자, 곤충 표본 언박싱 나라는 베트남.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에서 이렇게 작은 게. 어쨌든 한번 곤충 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강호씨 열어주세요. 이야, 뭐냐 이거. 이야, 뭐냐 이거. 진짜 작다. 그래도 안전하게는 포장한 것 같으네. 솜이 잔뜩 돼 있습니다. 아이고, 솜으로 그냥 꼼꼼하게 잘 쌌습니다. 자, 어? 자, 자, 오. 아, 베트남 거 맞습니다. 아, 루카노스. 그 다음에, 아, 졸참. 졸참. 그리고 영양사슴. 그 다음에는, 오호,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와하. 음, 어, 가위. 이야, 요거 재밌네요. 아주 다양한 베트남의 곤충 표본들. 주로 사슴, 오, 바토세라도 있고, 음, 재밌네. 오호, 넓적이도 있고. 이야, 요거 봐라. 아주 구분턱 도르코스. 음흠, 진짜 재밌네요. 아주 다양한 곤충 표본이, 이야, 오, 와, 촘촘히 들어있네. 그 작은데. 자, 쭉쭉 꺼내주세요. 쭉쭉. 오, 이거 봐라. 재밌네. 자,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호, 그 작은 박스에 생각외로 아주 다양하고, 오이구, 앞장다리까지 들어있습니다. 재미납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게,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게 흠이지만 마리수는 제법 들어있습니다. 제법. 이야, 이게 뭐지? 요거 가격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한번 나중에 인보이스를 보고 타당하면은 이제, 아, 이거 봐라. 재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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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후, 안테우스.
아주 다양한, 이게 좀 다른 딜러입니다. 다른 딜러. 다른 딜러한테 한번 시켜봤는데 아주 나름대로 또 재미나게 아주 다양한 곤충 표본을 이렇게 꼼꼼하게 잘 싸서 가득 채워가지고 이렇게 또 보냈습니다. 오, 제 생각에 아주 큰 비용을 준 거는 아니고요. 한번 첫 거래라서 한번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주문을, 오, 암컷만 또 잔뜩 들어왔, 없습니까?
끝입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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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지금 베트남에서 지금 동영상에 지금 보여드린 이런 곤충들이 또 수입이 되었습니다. 사이즈가 살짝 작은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도 내용면에서는 아주 다양하고 관심이 가질 만한 그런 곤충들이 잔뜩 들어있어요. 잔뜩, 잔뜩. 자, 동영상 속에 있는 곤충 표본 필요하신 분 어디? 만천입니다. 만천으로 고고하시면은 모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쌀쌀해져서 이제 채집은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뭘 해야죠? 표본을 해야 됩니다. 곤충 표본 재료는 어디로? 만천에 오시면은 아주 다양하게 아주 많이 충분히 구비를 해 놓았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곤충 표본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소소하게 베트남에서 다양한 사슴벌레, 하늘소, 앞장다리, 뱀잠자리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곤충 표본이 또 수입되었습니다. 곤충 표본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베트남 곤충 표본 언박싱이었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발, 오, 다양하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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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